자도자도 졸리고 피곤하고 몸이 무거우신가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만성피로 한방에 달리세요. 안녕하세요, 건강보따리입니다. 만성피로는 현대인들에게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증상 중 하나인데요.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잠을 자도 또 자도 계속 몸이 피곤하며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 경우 만성피로증후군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만성피로증후군이란? 만성피로증후군이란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고 근골격계 통증, 수면장애 등을 동반하게 되며 6개월 이상 지속되는 심한 피로감이 발생하는 복합적인 질환이라고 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더라도 피로가 회복되지 않고 특별한 원인이 없어 일상생활의 반절 이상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극심한 피로가 6개월 이상 지속되면 이 증후군에 해당되는데요. 이러한 만성피로를 풀 수 있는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성피로에 좋은 음식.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비타민C가 많아 피로물질이 잘 분비되지 않게 도와줍니다. 만성피로에도 효과적인 음식이며 항산화 물질도 대량 들어있어 피로회복을 돕습니다. 그러나 브로콜리는 물에 끓이면 비타민 B가 사라지기에 쪄먹는 것이 좋습니다. 딸기. 딸기의 빨간색은 안토시아닌 색소입니다. 이는 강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나 안토시아닌은 시력 개선, 혈관 보호, 콜레스테롤 저하 역할을 하며 하루에 3-4알을 먹어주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을 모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대추차. 대추에는 긴장을 완화해주는 성분이 있어 쉽게 피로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예민한 사람들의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또한 대추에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 미네랄 등 여러 성분이 있어 피로회복에 효과적이며 스트레스를 낮추어줍니다. 계란 노른자. 계란 노른자에 있는 메티오닌 성분은 피로회복, 활성산소 제거, 간 해독에 좋습니다. 그 밖에도 철, 비타민 D가 많아 근육량을 증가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쭈꾸미. 사람이 피곤할 때 먹는 피로회복제에는 타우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타우린은 쭈꾸미에 많이 들어있어 피로회복에 좋고 간 기능을 높여줍니다. 그 밖에 쭈꾸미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 꾸준히 드시고 만성피로 싹 날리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보따리였습니다.